반갑습니다.
你好，很高兴见到你，哎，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대통령님.
너무 자주 옵니다.
看你满面春风。
지금 얼굴색이 너무 좋으십니다.
앞으로 좋아질 한중 관계만큼 성격이 좋아야지.
对呀，我跟你这么短的时间，就两个月时间，今天是第三次见面。
두 달 만에 지금 세 번째로 만나 뵙니다.
我们在马来西亚，在那个约翰内斯堡，嗯，
말레이시아에서도 남아공에도 있었습니다.
好，我先说几句啊。尊敬的李在 明总统，很高兴啊，时隔不久与你再次见面。
존경하는 이재명 대통령님, 우리는 다시 한번 만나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首先对你来华访进行国事访 问表示热烈的 欢迎。
먼저 국빈 방중을 진행하신 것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去年六月 份，总统先生就任以来，把提振经济、促进民生作为你的施 政的首要任务，积极的成效正在持续显现。
작년 유월에 대통령님께서 취임하신 이래 경제를 진작하고 민생을 촉진하는 것은 정책을 실시하는 첫 번째 임무로서 그 적극적인 성과는 지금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总统先 生重视对华关系，多次表示中韩互 为重要的伙伴。
대통령님께서 대중관계를 중요시하시고 여러 차례를 통해서 중한 양국은 서로 중요한 협력 동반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在两国元首的战略引领下，中韩关系现在呈现出新的气象。
두 나라 정상 간의 전략적인 지도하에 중한 양국 관계는 새로운 면모가 보이고 있습니다.
两国各界对此 是普遍表示欢迎的。
양국 각계는 이에 대해서 보편적으로 환영을 발표하였습니다.
我相信，随着双方各领域合作的不断推进，一定能够 为两国人民带来更多的福祉。
양측은 각 분야의 협력은 지속적으로 추진함에 따라 반드시 양국 국민들에게 더 많은 복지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昨天，习近平主席 同总统先生举行 了会谈，为深化发发展中韩战略合作伙伴关系做出了规 划指引，注入了强劲的动力。
어제 시진핑 주석님께서 대통령님과 회담을 진행하셨고 중한 전략협력 동반자 관계를 심어 발전하는데 구체적인 계획과 지도를 하였습니다.
中方始终 将对韩关系置于我们周边外交的重要位置。
또한 이에 대해서 강력한 원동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중국은 시종일관하게 대한국의 관계가 주변 외교의 중요한 위치를 두고 있고 우리는 한국 측과 함께 선린 우호를 견지하고 전략적 소통을 강화하며
我们愿意同 韩方 一道，坚持睦邻友好， 加强战略沟通，巩固政治互信，推 动我们两国 关系啊，沿着正确轨道不断的向 前发展，拓展 我们合作的广度和深度，取得更多 的实际成果，更好地惠及两国 人民。
정치적 상호 신뢰를 공고히 하면서 양국 관계는 올바른 궤도에 따라 앞을 향해 발전해 나가는 것을 추동하여 협력의 범위 그리고 깊이 확대하면서 더 많은 실질적인 성과를 거두었으며 양국 국민들에게 더 많은 복지를 가져다 줄 용의가 있습니다.
我愿意同总统 先生就我们共同关心的问题坦诚地交换意 见，请。
대통령님과 공동 관심사에 대해서 솔직하게 의견을 교환할 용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먼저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난 시월 그리고 십일월 두 번의 다자회의에서 총리님과 만났고 이제 또 세 번째로 이 베이징에서 만나게 됐는데 정말로 가까운 친구처럼 여겨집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는 시진핑 주석님과 두 차례 회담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민생과 평화에 기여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한중 간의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를 더 성숙하게 발전시켜 나가자라고 하는데 뜻을 모았습니다. 총리님께서는 중국의 경제 업무를 총괄하시면서 또 민생 안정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한중일 정상회의의 중국 측 대표로서 또 역내 평화와 협력의 기반을 다지는 데에도 기여하고 계십니다. 민생과 평화에 입각하여 한중 관계를 발전시켜 나가는데 총리님께서 앞으로도 큰 역할을 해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양국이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서 수평적이고 호혜적인 협력을 확대하고 한반도와 또 역내의 평화와 안정을 증진해 나가면서 실용과 상생의 길로 함께 나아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어제 시 주석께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국빈 방문, 방중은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시작을 알리는 첫 번째 국빈 정상 외교 일정입니다. 이번 일정을 통해서 올해를 한중관계 전면 복원의 원년으로 삼고 한중관계 발전을 되돌릴 수 없는 시대적 흐름으로 공고히 하려고 합니다. 한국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친구는 오래될수록 좋고 옷은 새 것일수록 좋다.
오래 사귄 친구일수록 정이 깊어서 좋다는 뜻입니다. 아마 중국도 같은 말이 있을 겁니다. 오늘은 총리님과 말씀하신 것처럼 무려 세 번째 만나는 자리입니다. 이번 만남을 통해서 양국 관계의 발전 방향에 대해 정말 오랜 친구 간처럼 기탄 없이 의견 교환을 하고 한중 관계의 획기적 발전에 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